할렐루야. <laughs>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의 부부 현장을 촬영하였습니다. 하하, 정말 인꼬 부부예요. 하하, 윤석열 대통령 각하께서 김건희 여사를 무릎에 딱 앉혀놓고 있는 모습이에요. 하하, 정말 닭살 돋겠어요. 하하, 정말 행복해 보이는 모습입니다. 하하, 두 부부가 행복해야지 나라도 정말 잘 평탄하게 잘 이끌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두 부부 어, 올 한 해 행복하시길 간구합니다. 스페인 여행, 스페인도 어, 이번 주 안에 에, 가신다고 하던데 잘 에, 해결하고 어, 돌아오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자자자, 잘 행복하게 잘 지내고 오세요. 할렐루야.